아, 왔다. 어. 나는 이쪽으로 들어가.
어디예요, 집이?
요 집이 여기 이게 저기 창고였어요.
아, 요 집. 오.
응, 응. 여기에요. 여기 봐요.
네. 아이고.
창고였다고요?
예.
네.
입구부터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여기가 집이에요?
예.
오. 창고를 다시 리모델링한 거예요?
창고를 곧 만나실 이분이 직접 인테리어 한 거예요.
네.
아.
카드 되는 데를 누. <laughs>
초인종을 못 찾으시는 거야.
저희 초인종이 아닌
왜 초인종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헷갈려. 근데 초인종이 없나?
초인종이 없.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초인종이 없어요. 재영!
재영? 재영?
영자 언니.
아니!
<laughs> 오랜만, 오랜만.
진재영 씨.
아, 진짜.
우와!
진재영 씨 제주에서 지내세요?
아, 향 너무 좋다.
아니, 오늘 비료 냄새 나는 거 너무 나죠?
그래, 아니, 저 주변에 오는데 똥 냄새는 나더라고.
똥 냄새가 오늘
어. 근데 집 향기가 너무 좋다. 아, 재영 씨는 일 년 전에도 갔었어요. 딱 사진 하나 보고 갔어요. 진재영 씨가 그 수영장 그쪽에서 막 이렇게 하는 거, 침실 올라가는 계단에서 이렇게 하는 거.
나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봤는데.
아니, 이게 집 사진이라고요?
예, 예. 이 집을 갔습니다. 이 사진을 보고.
아, 나 여기 외국인 줄 알았는데?
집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진재영 씨랑 전화번호가 없었는데 송은이를 통해서 주책맞게 내가 간 거죠. 근데 흔쾌히 집 짓고 나서 바로, 바로 제가 이제 찾아갔으니까 오픈해줘가지고 봤죠. 요게 이제 일 년 전에 갔던.
아.
그 집은 똑같이 타운하우스처럼 아파트처럼 진 게 아니잖아요. 진재영의 생각으로만 진 집이잖아요. 유일하게. 진재영 너무 부럽죠. 다시 태어나면 진재영으로. 네.
Now we're living in
와, 보셨죠?
many choices and facts all around. And we all have a right to get a freedom so green for free. There are sorrow and gloom in the world. Still it's giving of blooming for us. And we all have a chance to flower for each to you and to me. It's full of visions in this field, like flowing music in your mind.
한 일 년 된 것 같은데.
아우, 예. 그러니까 일 년, 일 년 됐지. 응.
네, 맞아요.
아, 이게 이제 유튜브, 내가 이 크리에이터가 됐어. 근데 이제 내가 살고 싶은 집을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었잖아. 내가 작년에도 왔었잖아.
네, 맞아요.
그걸 그냥 그, 있는 그대로 찍으려고. 저기, 우리 박서방이고 내 동생 남편, 내 동남이야.
네.
근데 성우셔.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박영재 씨라고. 응. 촬영을 해, 해주는 거야. 우리 유튜브에 나와.
누가 편집하세요? 누가 편집하세요?
나와. 지금 어, 원래는 해야 되는데 지금 서로 못 믿어.
<laughs> 그러면 일 년 됐지?
지금 여기서 이제 지어서 산 지는 일 년.
일 년. 살아보니까 어때?
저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일 잘한 게 제주도에 온 거.
온 거.
네. 뭐.
그래, 죽기 전에 한 번은 살아보고 싶어.
네, 맞아요.
응.
그
내가 나이만 많았지 인생 선배야. 응. 용기는 남, 응. 나보다 더 많이 갖고 있어. 응. 음. 하, 나는 이, 이게 너무 좋아. 그냥 내 눈에 다 들어오는 집이.
와, 한눈에 다 보이네.
음, 천장이 높고 막 이런 거.
천장이 높고. 이게 다, 예.
와, 천장이 진짜 높다.
와, 예쁘다.
창고를 개조해서 천장이 높구나.
이게 다 조명, 창 이런 모든 거, 계단 이런 모든 걸 진재영 씨가 다 아이디어 낸 거예요.
와. 와. 와.
이 집을 리모델링하고 그럴 때 어떤 거에 중점적으로 했어?
어. 여기는 저기 귤밭이에요. 귤밭에 있는 지금 이 창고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진짜 이런 모습이 아니었었는데 그냥 저는 좀 지루하지 않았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 계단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것도 지금 이게 이게 원래 있었던 거죠, 이게.
이거, 이거는 원래 있었는데 이거를 살리려고 여기다 수납장을 만들었죠.
음.
아, 열려요.
어? 오.
이렇게 수납을
와, 저기 두 개나 돼?
예, 예.
하고 여기가 전부 다, 다
우와.
여기는 농물 안 났거든요, 집에.
수납이에요. 수납장. 네.
네.
여기는 농물 안 났거든요, 집에.
네. 봐봐, 농이 없으니까 되게 심플하잖아.
예.
아, 부러워.
그 밑에 다 있고.
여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호텔 리셉션처럼 딱 들어오면 그런 느낌으로 소파도 띄웠어요.
아.
그래서 쭉 일자로 하면 그냥 집 같아가지고.
아, 호텔 로비, 로비 느낌. 어, 어. 여기는.
여기는 방, 방이에요.
음. 그때도 일 년 전에 왔을 때도 <laughs> 내가 올라가면 무너질까 봐 <laughs> 항상 두려웠는데 괜찮지?
네. 안 무너져요.
응. <laughs>
<laughs>
저런 구조가 참 잘.
와, 되게 아늑하다. 어, 호텔 같지 않아요, 진짜?
응.
호텔인 것 같아요.
네.
또 이게 막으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와, 너무
이렇게 무슨 어, 텐트 친 것처럼 오두막처럼.
네.
예.
이게 누웠으면 엄청 아늑해요.
아, 요게?
다락방처럼. 어, 침대에 누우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laughs>
어머, 어머. 어, 무슨 무슨 오두막에 있는 느낌.
어, 맞아. 다락방.
아, 내 카메라.
아니 왜 서로가 서로를 지키세요? 와.
그래도 찍으려고 노력한 점이 가상해요.
열심히 했어요.
예.
가장 가까이 간 카메라맨이네요.
아, 열심히 했죠, 우리 박서방이.
진짜. 네.
네.
예. 그리고 여기 다 보여.
음, 맞아.
음.
그래서 여기서 딱 날씨를 보고 이렇게 빠다, 빨리 타타닥 내려가는 거예요.
진재영 씨가 집을 저렇게 다 한눈에 볼 수 있게 지으니까 좋은 점은 불필요한 물건을 안 산대요. 불필요한 물건이 오면 이 집의 저, 저 느낌을 해치니까 어, 필요한 것만 딱딱 사게 되더래.
아. 그치. 아, 오히려
자연스럽게 미니멀 라이프가
예, 예.
절제하게 되는구나.
저쪽 방은, 아, 여기서 보는 저쪽 방.
여기서는 저 방은 손님 방. 여기 혹시 친구들이나 왔을
아, 반대편에 손님방이 있어요?
네.
때.
아, 그 반대쪽에?
저는 근데 항상 와.
야, 대박이다.
어? 아, 반대편에 손님 방이야?
예. 너 나, 나가기 싫어. 안 나가면 안 돼?
<laughs> 언니가 작년에 와서 집 팔아가고.
재영이가 나가. 나한테 팔면 안 돼? 이 집 팔면 안 돼? 아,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아, 재영이 집은 다시 와도 이쁘네.
그대로 그냥 지금 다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요, 요 광고는 또 뭘로 살린 거예요?
아, 이거는 창고예요.
그냥 창고.
네, 이거는 보일러실하고 창고하고.
음, 몰라. 아.
그 한 공간도 사실 짜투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시면 돼, 박서방. <laughs>
<laughs> 그때도 언니 자주 와요.
아니, 너무 좋은데? 주방도 봐봐. 아, 또 요, 요, 요런 게 너무 이뻐. 이런, 이런 게 너무 좋아. 아무,
그냥 귤밭이에요. 그냥 쭉 나가시면 신발 갖고 와.
<laughs> 너무 좋. 아니, 아니, 아니.
응.
봐봐. 귤밭.
주방에서 바로 귤밭을 보는 거예요?
이 귤밭, 저기 산방산이에요.
아.
저, 저 보이는 데가.
와.
어디든 나갈 수 있으니까 답답함이 없어. 아, 이게 또 이, 야, 요거 얘기해줘야죠.
아니 근데 자꾸 계단을 만들어가지고 이게 평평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음.
와.
하냐고.
와.
근데 저는 이렇게 올라서 수영장 갔다가 바로 샤워를 했으면 좋겠다는 로망이 있었거든요.
샤워실까지 엄청. 와, 저거 봐.
와, 그냥 그림이야.
제이알 저거 봐봐. 그림 같죠, 완전.
뭐 걸어놓은 줄 알았어요, 저는.
예. 와.
여기서 이제 뜨거운 물에 반신욕 하고 수영하고 싶으면,
네, 수영을 하다가 여기에서
야, 나는 이 공간이 너무 좋아. 자, 이제 열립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열어주세요.
이제부터 감동이 시작돼요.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머리 조심하시고.
Nobody knows that I am a secret spy.
I follow you home, care what you
이거 보세요.
와.
want
어,
그래, 여기가
behind you.
보셨죠?
여기구나.
I climb up your tree and hide in the leaves to keep you from seeing who I am.
아,
Call me obsessed, but I need to know your name. Your age, your address,
진짜 외국 같아요, 저기는.
그죠?
where in the
무슨 약간 뭐 캘리포니아 같은 데 있다고 해도 믿겠어요.
world. It's silly to think that I'm on the brink, falling off my rocker.
너무 탁 트이지 않아? 아우,
Oh, I wanna know
어, 너무 좋지. 나 건방지게 있을게. 동생네 집이니까 오빠?
아유, 오빠, 아유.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 세상에 너무 이뻐.
네, 그냥 시간이 진짜 잘 가요.
야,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제주도는 자연을 사는 거야.
아, 맞아요.
아, 너무 좋지 않아? 이거 봐봐. 너무 이쁘지 않아? 나 일어나기 너무 싫다.
어, 앉아 있으세요, 언니.
나는 이게 너무 좋아. 이렇게 탁 하고서 저기서 바베큐 구워 먹고. 응?
지금 이제 봄이라서 다시 심어야 되는데
아, 이, 아, 박하? 나 애플민트 너무 맛있지, 애플민트.
애플민트
음. 예.
어, 뭘 바로 드시는.
예.
야, 다 심었나 보다.
이런 게 꿈이야. 왜냐면 다 유기농이니까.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거니까.
파스타 같은 거 하나 엄청
와.
해가지고, 음.
많았는데 지금 다시 심어야 돼, 봄이라.
노망이다, 진짜 노망.
아, 노망이네.
노망이요?
<laughs>
그다음에 저 고수 좋아해갖고 고수 심고.
음, 근데 이거 농사를 짓고 있는 거야?
네. 지금 이제 귤 다 땄고 겨울 지나서 한 십일월, 십이월 때는 여기 완전
아.
귤밭이어도 진짜
귤밭이었거든요.
오.
그림이겠어요.
아니, 저 귤향이 얼마나 나겠어.
아, 너무 좋다.
아, 귤 있을 때 오셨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니야. 아우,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이게 말이 되냐.
아, 여기 귤 있었을 때는 진짜 좋았어.
아, 진짜 진재영은 정말 잘 사는구나.
<laughs>
너무 이쁘다.
사실 이거 하려고 여기 왔으니까, 그쵸?
이거, 이거 매력이야.
이거 다 닫아, 그.
와, 너무 좋다. 전 여기가 너무, 여기가 너무 좋아.
아, 저기를
문을 쫙 열으면
와, 뻥
어떻게 저
거실에서
뚫렸네요, 거실이.
그냥 집을 그냥 다 열 수 있네요.
아니, 그럼 저기서 진짜 파티할 수 있겠다.
햇빛이 그냥, 그냥 노크도 없이 그냥 들어와.
바로.
와, 노크도 없이.
응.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아침에 나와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앉아가지고서 <clears throat> 햇빛 쬐고, 음, 빵 하나 먹고, 음, 음.
응. 햇볕에 자고. 맞아. 그게 진짜 제일 좋아. 어, 빵 있는데 드릴까요? 어, 빵 있는데 드릴까요? 아, 떡도 있는데.
<laughs> 또 무슨 떡?
떡이요?
아, 너무 좋다.
나 그래가지고
어머머머머머, 너, 어머머머, 어, 이거.
<laughs> 그냥 소풍 온 것 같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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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긴 제주도니까 대정이라고 거기에는 장날도 엄청 크거든요.
음, 음, 어, 이쁘다, 진짜.
그래서 마트가 많이 없어요.
어, 이쁘다.
<laughs> 갑자기 떡 갖고 오니까 갑자기.
떡 갖고 오니까 이쁘다. 음,
야, 풍경 봐 진짜.
그림이다.
음.
근데 음, 빵도 있어. 빵도 갖다 줄게.
아, 됐어.
빵도 있어. 빵도 갖다 줄게.
아, 됐어. 아, 됐어.
빵도 있어.
음. 어!
음.
버터빵 아니야.
아, 버터빵.
내가 이러고 싶었거든.
아, <laughs>
내가 이게 이제 거절당했잖아.
아, 여기 아침에 가면은 줄 서야 돼가지고.
이 집을 저도 가려고 아. 했는데, 근데 제주도에서 쉬면서 소일거리로 빵집을 하게 됐는데 자기 한계가 벗어나니까 촬영을 오지 말아달라고 영자 씨가 오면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음, 음.
그러니까요.
우리 인생에 계속 빵만 말다가 인생을 다 갈 것 같다고 저희들은 요 정도면 되니까.
와. 아.
근데 빵은 응, 사러 오시면 되지만 촬영은 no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못 먹나 싶었는데 진재영 씨가 저 빵을 사다 놓은 거예요.
음. 음.
어, 버터빵.
뭐 미디어에 노출이 안 된데도 줄 서서 먹는 빵이라는 거죠?
예, 저 빵이 입소문으로.
우와.
예, 예.
이야.
아, 아 진짜요?
난 그런 정신이 너무 좋아. 나 너무 좋다. 이게 우리 집이라 생각하고 우유 있어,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응, 응.
어.
언니 제일 행복해 보이세요.
아니 진짜 그렇죠?
저 집에서 저 빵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비비고 와서 빵 하나 갖고. 응, 너무 좋잖아. 박서방 저쪽에서 이 집에서 내가 주인인 것처럼. 응. 재영이는 우리 이모처럼 찍어주시고 저쪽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잘 찍었네. 와, 이거 찍어서 좋은데?
와, 크림을 줘요.
너무 맛있겠다.
크림을 줘요. 예.
여기 탁 찍어가지고.
응.
<laughs>
어, 음악 너무 좋다.
아, 그래.
크게 틀어.
아, 그래. 알겠어.
아, 왜 그래.
어, 너무 맛있어. 응.
그
먹어.
아니, 드세요.
아, 입장 바뀌었으면 좋겠다. 너무 좋다. 주, 주책 맞은데 그냥 너무 좋아서. 아유, 낮잠 잘 오는 집.
어.
음.
좀 화를 덜 내게 되는 건 있겠죠.
어.
왜냐면 저는 갑자기 또 막 뭐, 뭐, 응.
피곤한데 너무 좋아 지금.
사람이 막 한 번에 바뀌진 않겠지만 태생이. <laughs> 근데 좀 욕심을 좀 버리고 약간 이렇게 누그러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안해지지. 모든 게 그러니까 너그러워지지.
네, 맞아요.
잘 사는 거지. 이게 제주도를 관광객의 시, 그러니까 놀러 온 걸로 휴가 온 걸로 시각으로 보면 못 봐. 그래서 나는 마치 여기서 사는 사람 시선으로 보려고 되게 노력해.
네, 맞아요.
너무 좋다.
근데 비 오는 날은 또 비가 와서 진짜 좋아요.
이거 다 내, 오는 거잖아, 다 좀.
음, 여기까지 나오니까.
음, 음. 서울 올라가야지. 팔어. 어?
<laughs> 나요?
응, 팔어.
팔게 되면 언니한테 팔게요.
나한테 팔어, 진짜.
음.
자연, 수영장, 내가 좋아하는 잠자리. 여기서 하나만 빠지면 다 내 거야. 진재영만 빠져줘. 진재영만 빠져줘.
벌써 벌써 길 보냈어.
Without you.
먹을려? 응, 그래.
아니, 드세요. <laughs>
아, 재영아, 가야 되겠다, 난.
아, 왜요?
서둘러 가야지. 너 안 먹어?
응.
아유, 그래, 그래? 그럼 먹을까, 내가? 재영아, 언니 신사 지고 간다.
네.
언니, 언니 또 밥 먹자.
아니에요, 또 오세요. 아, 진짜, 진짜.
응.
가세요.
밖에 나오지 마.
네, 언니.
빨리 들어가.
가세요. 또 와요.
빨리 가. 재영이 미안.
아. 근데 박서방도 진짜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니까 자기 삶에는 진짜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응.
서른한 살에 저 총 시험 일곱 번 떨어졌거든요.
어.
일곱 번 떨어, 여, 칠 전 팔 기 저는.
나 여덟 번. 칠 점 팔 개. 근데 또 그냥 되는 것만으로도 만족했었는데 또 더 되고 싶고 막 그래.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저 처음에 성우 됐을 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성우 됐는데 합격하자마자 뭐 하는 말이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음.
어?
<laughs>
나 성우 꿈이었는데 어, 내 꿈 뭐지 이제?
그렇지. <laughs>
꿈을 이뤘는데 내 꿈은 없나?
나도.
이렇게 새로운 꿈을 계속 꾸게 되더라고요.
어. 나도 개그우먼이 돼야 되겠다. 됐어. 거기까지만 꿈이었어. 그 다음부터 다시 꾸기까지. 우리가 꿈이 무엇인가 다 직업으로 말하잖아요.
아,
선생님, 대통령, 장관 직업으로 통일되는데 꿈하면 진짜 어떻게 살고 싶다.
네.
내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싶다.
음.
이런 게 꿈인데 다 직업으로 얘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어떻게 또 우리가 제주도에서 꿈꿨던 일들을 하고 있다.
네.
아, 별 얘기를 다 한다, 박서방이랑. 아유, 너무 친해지지 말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십몇 년이 넘는 결혼 생활 동안 그렇게 많이 대화를 한 적이 없는데 너무 우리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색다르기도 하고 의외이기도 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처음 나눠본 거예요.
맞아요. 속 깊은 얘기를 나누게 되네요.
태어나서. 예, 예.
자,
아, 좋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한라봉 피자, 한라봉 피자 하나만 주세요. 예.
처음 들어봐요.
제가 그랬잖아요. 거기 사는 입장에서 보겠다고.
맞아요. 와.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아, 저렇게 한라봉을 넣는구나.
우와.
예.
한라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오.
고마워요. 예, 사장님. 사장님, 제가 제 유튜브에 나와도 돼요? 안 돼요? 정말요? 아싸. 사장님 한번. 사장님 한번. 그냥 웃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너무 가까이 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이쁘게 찍을게요.
아니, 얼굴이 너무 작더라고요. 한번 주세요. 정면을 봐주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바닷가에서 먹을 거예요. 박서방! 박서방!
네.
오, 따뜻해.
제가 드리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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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가야 돼.
따뜻할 때 먹어야.
응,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예.
근데 이런 데가 낫지 않아요? 이런 어촌이? 차라리 바다 바다?
아, 지, 그냥 바다보다 멀면 여기 요 앞에 한번 볼까요?
어, 더 이, 응, 어디가 이뻐요, 이런 게? 걸어가니까. 요 앞에 한번, 요 앞에 한번 가자.
네, 앞에가 어떨지.
요 앞에서 먹자. 식을까 봐. 요 위에 한번 그림만 봐주세요.
네, 어, 예, 예.
어디가 좋은지 빨리 하나.
네.
나는 이런 마을에서 먹는 것도 낫지 않아요?
어, 그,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봐봐요. 그냥 밭, 어디든 나, 응.
피자와 앞에.
내가 세팅할게.
요, 여기 앉아가지고 저 배경으로 먹어도 되겠다.
응, 응, 이, 이 배경이 낫지 않아요?
아, 네, 네. 네, 그런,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좋고, 여기도 새로운 맛이 있을 것 같아.
이게죠?
네.
저쪽에서 먹어요?
와.
와.
여기 작은 항구가 있는 거예요.
아니, 일단 여기서 먹고, 나중에 한 조각 들고 절로 가겠습니다.
네, 부둣가에서 피자를 탁.
부둣가에서.
와. 아, 돗자리는 어디서 났어요?
어머, 저 돗, 돗자리도.
아, 제가 디피 하려고.
가져오셨어요?
예.
진짜요?
와.
하려고 제가 갖고 왔어요. 예.
와.
돗자리 아니에요.
그럼요.
식탁보예요. 식탁보예요. 예. 돗자리 아니에요.
식탁보.
오! 아우. 오.
와.
음. 상큼해. 상큼해. 박서방, 그리고 이거를 먹으러 가는 나를 저쪽에서 걸어올 테니까는 찍어줘.
네, 네. 네. 네.
누주하게.
오! 자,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잠시만요. 자, 돌아왔습니다.
여기 정도 좋죠? 나 이런 데가 너무 좋아.
일단, 음.
폭 쌓여서 먹기 딱 좋은.
예. 자,
너무 좋아.
피자 보이게 가겠습니다. 제가 가, 아니, 아니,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근데 이런 바닷가에서 뭐 먹기 너무 좋지 않아요? 배달 음식 먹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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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내 식탁이야. 너무 좋아. 아, 입맛이 살아나는 위치. 나의 식탁. 음.
여기서 우리가 막 맛있는 회를 먹는 것도 아니고.
응, 응, 응. 음, 오.
박서방 이제 됐어?
네, 됐습니다.
아, 됐다 됐다. 갑시다.